자, 여러분들 이 교시 수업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 우리 디테일하게 살펴볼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업무용 승용차가 굉장히 많이 방, 변경이 됐어요. 몇 년 사이에. 그래서 막 정착도 안 되고 어, 실무적으로 업무 하실 때도 막 명확하게 국세청에서 제시해 준 것도 없고 해서 안 나오다가 이제는 아마 우리 왜 티에이티나 이런 자격증 시험 문제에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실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업무용 승용차 적용 대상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와우, 우리 이거 되게 많이 들어봤었죠, 여러분들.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부가가치세법에서 배웠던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가 법인세법에서 또는 소득세법에서는 업무용 승용차라고 배운다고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업무용과 영업용은 다릅니다. 영업용이라는 단어는 달라요. 영업용은 자동차를 가지고 매출이 발생하는 업종, 승용차가 재고자산인 업종에서만 영업용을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가가치세법 시간에 어떻게 배웠나요? 그렇죠. 택시회사, 중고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이 승용차가 재고자산이죠. 또는 렌탈회사. 그럴 경우에는 이 승용차를 사와야지 우리가 뭔가를 팔 수 있잖아요. 요때는 매입세액 공제가 돼요. 부가가치세법 잠깐 들어가면, 그러면 이 승용차, 택시회사나 중고자동차 회사 입장에서의 이 영업용 승용차를 제외한 것을 비영업용이라고 부른다고. 그래서 여러분 비영업용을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는 줄 알아? 업무용 또는 사무용 승용차라고 부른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막 낚이지. 업무용으로 승용차를 샀대. 아니 거래처 돌아다니려고. 안 된다고. 비영업용으로 간주해요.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영업용과 업무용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고 구분하셔야 되고, 같은 말로 뭐라고? 우리 부가가치세법에서 개별 소비세 대상 승용자동차, 원래는 이게 정식 명칭이에요. 개소세를 낸다는 얘기는 뭐야? 개별 소비세.
예. 부가가치세 말고 너 좀 고가에 빠방을 굴리는구나. 그럼 세금 내. 그러면 개별 소비세 대상이 아닌 자동차들 있죠. 이게 천 씨씨 이하 차량입니다. 천 씨씨 이하는 개소세를 안 내요. 뭐 티코, 마티즈, morning, good morning 이런 것들은 안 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결론은 부가가치세법에 나와 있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를 법인세법에서는 업무용이라고 부르고 이거에 대해서 제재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기분 좋으라고. 아, 우린 또 결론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와우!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 이제 천오백만 원 한도로 비용 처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앞으로 우리 전산 자격증 문제에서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야. 물론 아니 그럼 너무 억울하지 않나요? 아니 자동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뭐 엔진 고치고 뭐 다 뭐 엔진 오일 갈고 수리하고 그럼 초과되면 어떡할 건데요? 초과되면 운행기록부를 작성하란 얘기예요. 별표. 자, 정리합니다. 운행기록부를 작성하지 않으면 천오백만 원까지만 인정해 주고요. 운행기록부라는 걸 작성을 하면 어떡한다고? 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물론 다 해주진 않아요. 그 업무와 관련되는 비용에 한해서 손금으로 인정해줘요. 그럼 이거를 우리가 다 일일이 계산하냐? 거기까지는 우리가 못하죠. 그래서 뭘 가지고? 그렇죠. 프로그램에서 그 거리를 환산해서 계산을 해줘요. 물론 공식도 있고요. 어, 우리가 굳이 그걸 외울 필요는 없고. 하지만 어디에서 어디까지 기록했다라는 거 작성하는 것도 여러분 이거 만만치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듯이 어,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 지피에스를 다 장착했어요. 돈이 들더라도. 그래야 이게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크지. 작성하는 거 일도 일이 장난 아니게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천천히 어, 하나씩 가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건 회사 소유 차량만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임직원이 개인 명의로 된 차량을 왜 회사에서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 차량은 제외가 됩니다. 그러니까 회사 법인 차량으로 등록된 차량에 한해서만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 제재를 하겠다는 얘기고, 적용 제외 대상이 아까 제가 말했던 요겁니다. 제가 여기 A라고 쓸게요. 업무용 승용차. 업무용. 그러니까 승용차가 재고자산인 기업들 있잖아요. 한번 읽어볼까요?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제가 아까 무슨 중고자동차 등에서 직접 사용하는 승용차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였다가 또 이제 세법이 개정되고 올해 추가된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별표. 연구개발을 목적으로 사용하는 승용자동차로서 또 대통령령이 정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즘 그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자율주행 자동차. 어, 요런 것들도 적용 대상에서는 제외됐습니다. 어, 이건 연구개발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빼줘야지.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여기 B, 천 씨씨 이하 차량이 개소세를 안 내는 차량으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경차, 국민차라고 부르는 것들, 요런 것들은 업무용 승용차에서 제외된다라는 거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차량 유지비에 대해서 결론은 이거예요. 차량 유지비. 차량 유지비에 대해서 우리는 제재를 하겠다는 얘기고, 빠방에 대한 감가상각비 있죠? 차에 대한 감가상각비 또한 제재하겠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네가 물론 업무와 관련해서 쓰겠지. 그래, 난 널 믿어. 하지만 이게 공과 사를 구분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아니, 거래처 가는 길에 아이 학원이 있어. 그럼 잠깐 픽업 좀 해주고 갈 수도 있잖아. <laughs> 그죠? 그래서 접대비만 우리가 거의 접대비가 되게 중요한 한도가 있었잖아요. 이 업무 승용차에 대한 차량 유지비 플러스 감가상각비도 제한하겠다. 그 뜻입니다. 업무용 승용차 운행기록부 작성 의무 완화 이렇게 하면서 일단 송금 처리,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거야. 네가 천오백만 원까지만 인정받을 거면 운행기록부 작성하지 않아도 돼. 기록부. 근데 네가 그 이상을 받고 싶어. 비용으로. 그럼 운행기록부 작성해. 이 뜻입니다. 그래서 송금 처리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천오백 이하까지는 운행기록부 작성하지 않더라도 다 인정해 줍니다. 감가상각비, 임차료, 유류비, 기름값, 자동차세, 보험료, 수리비, 통행료 등 자동차와 관련된 유지비용은 천오백만 원 이하는 운행기록부 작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 어떤 문제가 발생되냐면, 교수님 그럼 천오백만 원 넘어가는 건 어떡하나요? 그게 별표. 못 받은 금액은 이월에서 받으시면 돼요. 자, 참고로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쓸게요. 제가 아까 천오백만 원까지는 차량 유지비로 인정받는다고 그랬었죠? 요 천오백만 원 중에서 또 감가상각비는 한도가 팔백만 원까지예요. 요게 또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천오백만 원 더 쓰고 싶으면 운행기록부 작성하고, 만약에 네가 안 썼어. 그럼 천오백만 원까지 해줄 거야. 그런데 더 웃긴 게 뭐야? 천오백만 원 안에 감가상각비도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에요. 아, 이건 그 무슨 말이야 이거. 운행기록부를 쓰란 얘기야, 쓰지 말란 얘기야. 아, 운행기록부를 써야지 여러분. 생각해봐. 팔백, 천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은 무조건 감가상각비면 나머지 금액 얼마 안 하잖아요. 그죠? 그거 비용 처리 더 쓰고 싶으면 운행기록부 작성해, 그 뜻입니다, 여러분. 빨래가 다 됐나 봐요. <laughs> 갑자기 소리가 나네요. 여러분들은 안 들리시죠? 네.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안 들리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된다고요? 천오백만 원 안에 팔백만 원 있다. 그러면 천오백만 원 안에 여기 써져 있죠? 감가상각비는 연간 팔백만 원을 한도로 손금 산입할 건데 요거 못 받는 금액은 이월 해서 받으시면 돼요. 요 감가상각비도. 무슨 말이냐면 감가상각비도 한도가 팔백이고요. 천오백만 원은 전체 한도란 얘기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럼 만약에 팔백만 원 넘은 건 어떡하냐고? 이월에서 받으시면 돼요. 물론 이월에도 한도는 팔백이야. 왜 비싼 빠방들 있잖아요. 뭐 비엠더블유, 아우디 막 이런 차량 있잖아요. 그럼 분명히 감가상각이 팔백이 더 될 수도 있잖아. 예를 들자면. 그러면 무조건 팔백, 이월에서 팔백. 그러니까 천천히 비용 처리해주겠다는 얘기야. 예전에는 여러분 차량 유지비, 비용 털면 그냥 전액 단기에 비용을 다 해줬단 말이야. 전액, 전액. 광고선전비 수십억을 썼어. 이번에 십억 썼어. 다 인정해줘요. 물론 적격증빙이라는 걸 수취하셔야지만 인정해주죠. 차량 유지비 예전에도 다 인정해줬었단 말이야. 한도가 없었다고요. 근데 이제 뭐가 생겼다고? 한도가 생겼다. 왜 생겼다? 그렇죠. 너무 업무용으로 쓰는 걸 알지만 거기에 사적인 개인적인 걸 쓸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의 한도를 주었다. 감가상각비 이월 할 거란 얘기예요. 그럼 계속 이월 되겠죠, 여러분들? 어, 천천히 비용 처리해 줄게. 이 뜻이고요. 무조건 또 얘는 별표입니다. 정액법으로 오 년 동안 감가상각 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 년 동안 감가상각이란 얘기는 오 년만 쓰고 못 쓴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산 차량 운반구에 대해서 오 년 동안 비용 화시켜란 뜻이고 사용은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강제상각이야. 여러분 이거 기억나세요? 완전 얘는 별표 백 개 할 거예요. 백 개. 백 개 곱하기. 원래 여러분 감비는요. 감가상각비는 무슨 조정사항이라 그랬어? 결산조정사항 기억나요? 결산조정이라는 말이 나오면 임의야, 임의. 임의상각제도라고. 내가 결산서에 조금 올렸어. 그럼 네가 감가상각을 천천히 하려고 작정을 했구나. 이게 결산조정이라 그랬었잖아요. 결산조정, 임의상각제도라고. 그런데 얘만 예외야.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는 무조건 그 해에 떠셔야 돼요. 오 년 동안. 강제상각이라고. 그래서 제가 결산조정 and 신고조정 문제 풀면서 이 문제가 하나 나왔어. 잠깐 멈춤. 여러분들은 잠깐 멈춤해 놓으시고요. 여러분들 필기한 거 중에 결산조정 and 신고조정 사항을 한번 찾아보세요. 멈춤. 안 했어. 안 찾고 있다 이거. 딱 걸렸어. <laughs> 여러분들 멈춤하시고 찾아보세요. 감가상각, 감가상각비는 결산조정 사항이므로 임의상각제도다. 네가 적게 떨거나 안 떨어도 세법에서는 제재하지 않아요. 그러나 업무용 빠방에 대해서는 강제상각한다. 별표 백 개. 끝. 되셨습니다. 꼭 정리해 놓으시고요. 이제는 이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세법이 많이 정착화됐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 나옵니다. 여러분들. 우리 티에이티, 뭐 에프에이티 문제에 나와요. 백 퍼센트 나옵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천오백만 원 초과는 운행기록부를 작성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당연히 업무와 관련되는 비용만 손금 인정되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운행기록부에 작성해서 손금으로 인정되는 건 무엇이 있냐면, 자, 요거는 실무입니다. 업무용 사용거리란 제조, 판매시설 등 해당 법인의 사업장 방문, 거래처, 대리점 방문, 회의 참석, 판촉 활동 요런 주행거리를 의미를 해요. 단 이거 여러분들 별표. 요거는 솔직히 업무 관련성은 아니지만 출퇴근 등 직무와 관련된 업무 수행 있죠. 어, 요것도 인정해 줍니다. 아, 요거 좋죠. 왜냐면 특히 뭐 영업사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회사차로 출퇴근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바로 어디로 갈 수도 있어. 그렇죠. 회사 안 들렸다가 거래처로 바로 갈 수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포함된다라는 거 꼭 체크해 놓으시고요. 자, 운행기록부에 대한 내용 끝났고요. 이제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형광펜을 굳이 칠하자면 여러분 여기 업무용 전용 자동차에 가입을 해야 돼. 그래서 회사 소유 차량만 가능하다는 얘기야. 어떻게 달리 해석하면. 그러니까 개인 차량을, 개인 차량에 대해서는 제재하지 않아요. 그죠? 그때는 뭐 실비 변산적이라 그래가지고 그 뭐지? 회사에 청구하면 돈을 내어주겠죠. 그죠? 요거 개인, 개인, 개인은. 그렇다면 회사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 뭐 해야 되냐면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게 증명이 되어야 되잖아. 이게 누구 빠방이라는 것을. 회사 빠방이라는 것을. 그래서 되게 무서운 게 있습니다. 가입을 해야지만 손금으로 인정해 주고요. 가입을 하지 않으면 전액 손금 불산입이에요. 묻고 따지지도 않아. 전액 손금 불산입입니다. 그럼 가입을 했어. 그럼 손금을 인정할 건데 얼만큼 인정할 거야 너? 관련 비용에서 업무 사용 비율 곱하기 가입기간 비율이래요. 물론 안 중요합니다. 우리 보고 이걸 보고 계산하시오. 절대 안 나와요. 다 스마트 A가 얼마나 똑똑해. 얼마나 똑똑하면 그 아이 이름이 스마트 A야. 그죠? 그럼 나는, 나는 스마트 B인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스마트 A 알아서 계산해 줄 거예요. 중요한 건 내가 원하는 건 뭐야? 아하, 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전액 손금 불산입되는 거구나. 그걸 알라고. 자, 여러분 정리합니다. 끝났어요. 차량 유지비 안에 감가상각비 포함해서 차량 유지비와 가-, 플러스 감가상각비 천오백만 원까지 비용 인정할 거고요. 추가로 인정받고 싶으면 야, 운행기록부 작성해. 그럼 내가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해 줄게.
그리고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감가상각비는 원래 감가상각비는 임의상각제도예요. 결산조정사항이기 때문에. 근데 얘는 강제 정액법 오 년으로 상각해야 된다라는 거. 마지막 업무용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으면 전액, 완전 무서운 거야. 전액 손금 불산입 된다라는 거. 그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조금 어정쩡하게 남아서 제가 여러분들 뭘 준비했냐면요. 가지급금 해결 방안, 이제 이게 제가 실무에 있으면서 그 제가 모시던 회계사님한테 이렇게 문의 전화가 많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개별적인 양도소득세 그런 게 좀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왔던 게 뭐냐면 이 가지급금과 관련된 건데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요거까지 정리 한번 하고 쉬었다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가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회계에서는 뭐라고 배웠나요? 그쵸? 우리 출장 시 가짜로 지급했다가 출장 후 정산이라는 걸 했었어요. 여러분 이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얘가 왜 임시계정이냐면 갔다 오면 꼭 정산이라는 걸 해서 재무제표에는 십이월 삼십일일자에 가지급금을 제로로 맞춰 놓으셔야 돼요. 빵원이어야 된다고. 근데 왜 가지급하냐면 여러분 출장 갔어요, 이대리가. 저기 울릉도 독도로 간 거야. 읍, 면, 리 막 이런 데 간 거야. 드륵득득득. 카드를 긁을 수가 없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카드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현금을 좀 줘야 되잖아요. 좀 갖고 가야 되죠. 그래서 그때 쓰는 출장비 가지급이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많이 쓰는 게 뭐냐면 대표이사 가지급이에요. 그래서 저랑 했잖아, 이거. 사장님이 갑자기 오억을 달래, 회사 돈을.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 일단 개인적으로 쓸 거야 라고. 아, 근데 사장님 죄송한데요. 우리도 이거 오억 은행에서 빌린 이 오억을 대표이사가 가져간 거야. 알고 봤더니 자기 아들내미.
유학자금으로 보내고 자기 아파트 사는데 조금 보태고 그럴 수 있죠. 왜? 어차피 이자는 내가 내 법인의 이자 비용이 돼. 그치? 법인 경비로 떨궈놓고 나는 돈을 한 푼도 이자 안 내고 갖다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법인세법에서는 여러분, 자 보세요. 회계에서는 임시계정이지만 법인세법에서는 차입금으로 간주해요. 대여액으로 간주한다고. 그래서 기억나세요? 무슨 이자? 가지급금 인정이자 완전 중요하다 그랬었잖아요. 대표이사한테는 야, 대표이사야, 너 이자 내. 네가 정상적으로 은행에서 돈을 빌렸더라면 이자 내고 빌렸을 텐데 너 그냥 회사 돈 가져간 거잖아. 이자 한 푼도 안 내고 또는 저리로 또는 무이자로. 가지급금 인정이자네. 그래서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된다 그랬었어? 입금 산입시킨다 그랬었잖아, 내가. 이자 내란 얘기야. 누구한테 받아서? 대표이사한테 받아서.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법인은 또 은행에서 빌렸죠. 그럼 또 뭘 또 때려? 손금 불산입 때려요. 손불. 야, 네가 낸 이자는 업무 무관 지급이자야. 채수건업 이렇게 외웠잖아요, 여러분. 요거 기말고사 때 낼 건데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수취인이 불분명한 채권에 대한 이자, 건설자금 이자, 업무 무관 지급이자. 아, 오늘 왜 이러죠, 여러분들? 아, 진짜. 오늘 발음 왜 이래, 나. 오늘 아침에 그 제가 오늘은 줌 수업하는 학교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몰랐는데 이 줌 수업을 하면 어머님 아버님도 같이 들으신대요. 그래서 와, 저 찐팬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뭐 할 때 빵 터지냐면 스타벅스 요거 스타벅스 빵 터지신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오늘 혀 좀 굴려줬습니다. 오늘. 아, 오늘 바람 너무 좋네, 오늘. 그래서 <laughs> 줌 수업하다고 줌 수업하다가 듣고 계신가요, 어머님? 오늘은 딴 걸로 해. 게토레이. 게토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혀 좀 막 굴려줘야 돼요. <laughs> 게토레이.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금요일이거든요. 예, 금요일 날 오전에 줌 수업이 있어요. 근데 일 학년 학생들 수업인데 회계 원리 수업. 어머님, 아버님이 나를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아, 좀 오버해서 했습니다. 오늘 노래도 불러들었어요, 제가. 네. 아니, 수업과 관련된 거예요. 저 여러분, 아무리 제 수업이 그렇다고 해도 저렇게 막 하는 수업 아닙니다. 재밌으라고, <laughs> 여러분들. 기억에 남으라고. 자, 암튼 그래서 여러분, 이 가지급금은 법인세법에서는 대여금으로 부르고 이렇게 두 번 두들겨 맞습니다. 두 번 과세되는 아주 무서운 아이죠. 대표이사한테 뜯어다가 입금 산입 시킬 거고요. 그 오억 은행에서 빌린 부분에 대해선 또 반란해서 업무 무관 지급이자라고 해서 송금 불산입 또 두들겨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웬만해서 두 번 과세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뭐가? 가지급금이. 그래서 요거는 실제 제가 실무에 하시, 실무 일 할 때 저희 회계사님한테 물어봤던 가지급금 해결 방안에 대해서도 잠깐 끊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